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하늘문 활짝 여셔서 이곳을 주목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구별하여 주옵소서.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기를 원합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이렇게 또 새로운 새해를 허락했사오니 특별히 우리 귀한 세부찬이 귀한 우리 시대에 맞게 그만이 쓰임받는 귀한 우리 동역자들에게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부족한 종이 거룩한 강단에서 이 시간 말씀을 증거하오니 말씀에 기름 부어주시기를 원하오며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제가 보니까 이 얼마 전에 어, 이제 그 더러운 이 그릇을 그런 찬양을 한번 듣고 싶었더니만은 한번 유튜브에 검색 한번 해봤더니만은 깜짝 놀랐어요. 제 찬양이 다 뜨는 거예요. 어, 얼마나 내가 놀랐던지 그 찬양을 한번 듣고 싶어가지고 근데 알고 보니까 어디서 불러, 불렀는가 봤더니만은 이 자리에서 제가 불렀더라고.
오, 예전에.
야, 참 그래서 보니까 검색해봤더니만은 이천십구 년도 일월 칠일에 보니까 그때 십 년 하루에 딱 육 년 전에 우리 교회에서 인사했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그 찬양을 불렀던 것이 있어가지고 어, 얼마나 제가 그냥 참 이 찬양도 잘 못했는데 이걸 또 어, 유튜브에 살려놓은 거 보니까 참 얼마나 쑥스럽던지 주님이 또 어, 그래도 그렇게 많이 안 보셨어요. 오백 한 몇 회가 보셨어요. 많이 안 봤죠. 그래도 참 어떤 간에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우리 어, 존경하는 귀한 우리 박금옥 목사님 정말 대표장 진짜 아, 영어리시지요.
오늘 또 한번 하셔.
또 보니까 우리 한 목사님도 여러 분 계시는데 훌륭하신데 이렇게 또 제가 맡겨진 시간이기 때문에 설교를 길게 하지 않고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또 시간적인 것도 많, 많기 때문에 또 찬양할 것도 많이 계셔서 오늘 귀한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잘 박힌 것이 됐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간절하고 간절해요. 자, 우리가 보통 우리 새해 인사 이렇게 인사하지 않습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한번 우리 한번 인사 한번 해볼까요? 목사님, 우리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우리 장로님, 자, 시작.
목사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렇죠?
목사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뭐냐면 받고 누려야 돼, 누려야. 그죠? 이렇게 한번 더 인사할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누립시다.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누립시다.
자, 어떻게 보면 이게 형통의 은혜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 믿다 보면 날마다 형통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죠? 날마다. 저는 개인적으로 시편 이십삼 편 다윗의 시라고 하죠. 너무 잘 알고 있거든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데 실상은 부족함이 없던가요? 아닙니다. 다윗처럼 파란만장한 삶을 사는 사람도 그렇게 많지 않아요. 저희 어머니가 어, 이제 물론 제가 이제 그런 전도해서 예수 믿고 주님 나라 가셨습니다만은 저희 어머니가 살아계실 때 정말 그런 그 찬양을 좋아하는 게 어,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무슨 일을 마다든지 만사 형통되리라. 이 찬양을 그렇게 많이 부르셨어요. 또 좋아하셨어요. 그래서 장례 때도 이걸 참 많이 어, 불렀습니다만은 실상은 과연 형통하느냐고 말이죠. 그렇거든요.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시죠. 그래서 한번 인사 한번 해볼까요? 목사님도 그러시지요. 자, 그렇죠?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죠. 그렇죠? 겉보기에는 웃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거든요. 다 웃는 게 웃는 게 아니고, 예. 사는 게 사는 게 아니고, 먹는 게 먹는 게 아니에요. 저도 개척교회 정말 오래 했거든요. 이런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 뭐 상상을 초월할 만큼 그런 생각을 정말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우리 교우들한테 내가 하는 말이 있습니다. 나는 개척교회 목사입니다. 우리 교인들, 당신들은 어느 교회 다니냐 묻거든 개척교회 다닌다고 말해라. 개척교회. 그래야 그 심정이, 주님의 심정이 변치 않는다라는 거예요. 제가 어느 교회 가보면요, 죄송합니다. 성도 몇 없습니다. 오늘은 두 명. 그래서 여자 목사님하고 또 우리, 또 우리 성도하고 둘이 예배드리는데, 여자 목사님은 휴대폰 전화로 나가시고 또 어떤 성도는 그냥 휴대폰 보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참 황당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니죠. 그래도 꼭 초심을 버리지 말아야 한다. 아, 그런 마음으로 지금까지 목회를 해왔습니다만 하나님도 이런 또 복을 주신 것 같아요. 그래도 아, 그런데 만사형통하냐, 실상은 만사, 만사형통이 되냐고 말이죠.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시죠. 옆 사람과 다시 한번 인사 한번 해볼까요? 목사님, 우리 장로님, 또 직분자도 아시잖아요. 우리 목사님, 우리 장로님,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시죠? 시작.
목사님,
그렇게 한번 인사 한번 해볼까요? 말해서 뭐해요? 그죠? 그러니까 사는 게 사는 게 아니고 자는 게 자는 게 아니고, 제가 종종 그런 대화를 많이 하는데, 우리 새로운 교우들이 이렇게 오잖아요. 오면은 사모한테 그렇게 이야기해요. 참, 제가 이제 설교를 그런 간혹가다 그런 대화도 하죠. 제가 청소도 하거든요. 청소도 하고 설거지도, 설거지도 제가 하고 빨래도 하고, 빨래도 이렇게 걸어요. 아, 이, 다 이 개고하는데, 그러면은 저희 이제 설교 중에 한번 다시 한번 하면은 우리 에, 교인들이 사모한테 그래요. 사모님, 참 사모님 행복한 여자식 여자네요. 그래서 왜요? 참 목사님 영성있지요. 인격자이시지. 또 정말 빨래도 해주신다 하시지. 설거지도, 설거지도 한다 하시지. 청소도 한다 하시지. 정말 사모님은 복받은 여자예요. 그러면은 우리 사모가 하는 말이, 예, 나 같은 사람 없습니다. 나는 정말 복받은 여자입니다. 이렇게 말한 것이 아니고 한번 살아보세요.
반 두 번 죽이는 거거든요. 다 극복에는 다 그렇지만 바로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야. 그죠? 제가 빛의 사자입니다. 우리 교회가 빛이 많습니다. 그래도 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 그래도 할 건 다 또 해나가는 거예요. 제가 어디 계시면 그러겠어요? 빛도 능력이다. 따라서 합시다. 빛도 능력이다. 그죠? 절대 어디 가서 제가요, 아쉬운 소리 안 해요. 절대 어디 가서 내가 먼저 내가 계산하지 절대 내가 뒤 눈치 안 봐요. 제가 이 감리교 청주 쪽에 제가 연합성회 많이 했거든요. 성결교도 연합성회하고 감리교도 연합성회, 장로교도 연합성회 했는데 감리교에서 한번 이제 부흥회를 하면서 아침 식사를 내가 다 샀어요. 그랬더니만은 어, 거기에 임원들이 하는 말이 그래요. 어, 청주연합회 역사상 강사가 밥 산 적이 없다더라고. 내가 그래서 그랬어요. 저 사례비 안 주실 겁니까? 아, 드려야지요. 그러면서 내가 그랬습니다. 네, 빛의 사자입니다. 그랬더니 그분들이 뭐 막, 막 웃어요. 막 웃는데 알고 보니까 그 다음 다음 예배 시간에 이분들의 특성이, 목사님들의 특성이 뭐냐면 빛의 사자들이요. 어서 가서. 그걸 준비를 했는데 강사가 제가 빛의 사자라니까. 그죠? 빛의 능력, 능력이거든요. 이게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죠. 자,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그런 말씀이거든요. 우리 삼십오, 삼십오 절에 보니까 그날 저물 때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가 어디로 가자? 저편으로 건너가자. 자, 그럼 저편으로 건너갈 때 육로를 이용할, 이용할 수도 있고 또 해로를 이용할 수 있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뭐 어떤 방법을 쓰시는가 봤더니만은 해로를 이용하셨단 말이죠. 자, 여기 보니까 삼십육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들이 무리를 떠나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해로로 이용을, 이용하셨다는 말이죠. 장소를 이동하는 거예요. 그러면 마치 주님이 우리를 좋은 대로 이끌어 주셔야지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면 평탄한 길로 가게 하셔야 하는데 큰 고난을 만나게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예수 믿어도요 고난이 있습니다. 어려움이 없잖아 있습니다. 아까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 내게 부족함이 없다라고 다윗이 이렇게 고백한 것은 뭐냐? 실상은 어려워요. 자, 사울이 그를 죽이려고 군사 삼천 명을 대동합니다. 그 피난당하는 그런 이 다윗을 보시라 그런 말이지요. 그가 보십시오. 또 침을 질질면서 가장 아기스 앞에서 미친 채 하는 거예요. 우리 한번 미치라고 한 것이 아니고 미친 채 한번 해볼까요? 침을 질질면서 시작. 그죠? 이해가 되죠? 으, 미친 채 하는 거야. 아, 생각해 보십시오. 이 왕에 대한 기세는 온데간데없습니다. 미친 채 하면서 삶을 사는 거예요. 또 아들 압살롬이 누가?
놈이, 놈이 반역을 하는 거예요. 아들놈이. 근데 그가 도망다닐 때 보십시오. 얼굴은 가리우고 머리는 가리우고 신발은 벗고 울며 도망가는, 도망가는 그 신세를 보라는 말이죠. 무슨 거기서 왕의 위엄이 있습니까? 영광이 있습니까? 그런데 그가 고백하는 것은 이렇게 말하고 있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뭐가 없다? 부족함이 없다. 내가 이런 삶을 살고 있지만은 나는 영원하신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모셨기 때문에 내가 부족함이 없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렇죠? 우리 예수 믿어도 고난당할 수 있어요. 괴로움 당할 수 있어요. 그러나 기죽지 말고 꼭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소원합니다. 정체성을 잊어버리면 안 돼요. 나는 납니다. 기죽지 마시고 또 이천이십오 년도에 삶이 또 버거울 수 있지요. 그러고 기죽지 말고. 그런 말이 있어요. 그런 영화가 산중에 호랑이가요 있었는데 이게 웬일인가요? 며칠간 먹질 못했어요. 아, 근데 보니까 토끼가 지나가고 있는 거예요. 너무너무 배가 고프니까 그래도 그걸 먹어야 하거든요. 그래서 딱 그의 토끼의 목덜미를 딱 잡고, 이게 먹는다는 그 자체가 좀 창피하거든요. 원체 배가 고프니까 딱 목덜미를 딱 잡고 나서 먹으려고 하니까 토끼가 딱 그러는 거야. 딱 손을 딱 치면서 호랑이 발을 딱 치면서 놔 임마! 뭐라고요? 놔 임마! 딱 이걸 딱 친 거야. 그러니까 호랑이가 얼마나 기가 찬 거예요. 벙 뜨고 있는데 토끼가 가는 거예요. 그래서 살아남았어요. 토끼가. 다음 날 봤더니만은 또 기다리고 있더니만은 토끼가 딱 오는 거예요. 그래서 또 이제는 또 어떻게 하겠어요? 또 목덜미를 딱 잡고 먹으려고 하니까 그 토끼가 또 그러는 거예요. 딱 호랑이를 딱 발을 딱 치면서 하는 말이 놔 임마, 나야 나. 이해가 잘 안 되세요? 아니, 엄청나게 웃기는 이야기인데요. 그러니까 참 기가 차잖아요. 그러면서 또 가는 거예요. 이야, 다음날 봤더니만 이제, 이제는 확실히 잡아야, 잡아 먹어야겠다 생각했는데, 아니랄까. 보니까 어제 토끼가 아니고 그제 토끼가 아니고 다른 토끼가 딱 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목덜미를 딱 잡았어요. 잠깐 먹으려고 하니까 손을 딱 치면서 하는 말이 나 임마, 소문 다 났어. 예? 자, 이게 지금 그렇잖아요. 소문 다 났다 이거야. 너희 손. 그런 것처럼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정체성을 잃어보지 말고 우리 모두가 다 존재성을 우리 높이는 이런 복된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본문의 말씀 그런 말씀이거든요. 큰 광풍이 왔다는 거죠. 삼십육 절에 보니까 배들도 함께 있었더니만은 큰 광풍 때문에 물결이 배에 부딪혀 배에 어떻게 됐다? 가득하게 되었다. 그럼 우리가 문제를 만날 때마다 그렇잖아요. 어떤 뭐 사람을 찾아간다거나 또 누구를 찾아간다거나, 저는 저 개인적으로요, 사람을 내가 의지하지 않는 것 같아요. 쭉 목기를 쭉 돌아보니까 절대 내가 사람에게 내가 비굴하게 무릎 꿇지 않았어요.
우리 형님 초창기 때 제가 모란에서 조그마한 개척교회 할 때, 성악교회 할 때, 그 당시 우리 형님이 이십 몇 년 전 이야기입니다. 이십육 년 전 이야기죠. 그 당시 십일조를 약 한 백만 정도 헌금한 것 같아요. 백만 원. 성결을 다니는데, 저 화양동에서. 그런데 그 당시 우리 교인들이 토탈 헌금을 해봤자 백만 원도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형이 오면은 이건 뭐 이백이 되겠죠. 그런데 우리 형이 내가 너무 불쌍한가 봐요. 그래서 우리 교회 와서 헌금을 해주겠다더라고. 네, 그래서 그랬어요. 형, 됐다고. 네, 그럼 형이 하나님이고 내가 형만 내가 이렇게 의지할 수밖에 없으니까 됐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저희 집사람이 난리가 났어요. 당신이 조용기 목사님이냐고. 온다 그러면 할렐루야 받아야지. 됐어요, 이 사람아. 하나님 역사하시면 돼. 그래가지고 그 단계가 이렇게 왔거든요. 자, 때 어디 가서, 난 그래서 내가 절대 아무리 어려워도 어렵다 말하지 않아요. 어렵다면요, 절대 절대 좋은 소리 못 듣더라고. 아, 제가 좀 어렵다고 하니까 아, 우리 교회 망한 줄 알고 있더라고. 오해하지 마세요. 나 안 망했거든요. 작년에 우리 교회 그렇게 부흥 많이 안 됐습니다. 작년에 한 성도수가 백 가정 넘게 들어왔어요. 그럼 많이 들어온 것도 아닙니까? 이, 이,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 올해도 그렇게 많이 안 들어왔어요. 이천이십사 년도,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도는 한 백 명 정도 들어왔거든요. 애들 빼고. 작년에는 이천이십사 년도는 한 칠십 명, 약 팔십 명 들어왔어요. 그럼 많이 들어온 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보니까 좀 이렇게 잠깐 어렵다고 하니까 내가 완전히 망한 걸로 알고 있으나 그런 게 아니고, 아, 어렵단 말을 내가 하지 않는다는 말이지. 그러니까 조금 많이 어렵단 말은 내가 했잖아요. 빛의 사자라고. 여러분도 빛 있죠? 따라서 합시다. 빛도 능력이다. 우리 박금옥 우리 회장님도 빛 있으신가요? 됐어요. 말하지 마세요. 그잖아요? 그잖아요? 아유, 우리 어, 덕익 목사님도 참 보니까 오늘 촬영 너무너무 잘하시는데 빛 있죠? 됐어. 말씀하지 마세요. 다 있거든요. 장로님도 있으신가요? 네, 됐어요. 아주. 그렇죠? 한때는 뭐 잘 나가셨지만 그건 과거 필요 없습니다. 현재가 중요한 거죠. 걱정하지 마시고 주님이 저와 여러분의 영원한 주인이 되세요. 아멘. 자, 그래서 오늘 보니까 문제가 있을 때 보니까 배에 물에 가득 찼는데, 자, 예수는 선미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셨다. 근데 삼십팔 절에 보니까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여러분, 깨우며 이르되, 어떤 문제의 주관자신 천지를 창조하신 그분께 몸부림치면 알 수 있어요. 어떤 사람에 쫓아가서 굴하지 않고 누구에게 손 벌리지 않고 주님께, 그래서 주님을 깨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않습니까? 근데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삼십구 절에 보니까 바람을 꾸짖어 잠잠하라, 또 고요하라 했더니만 잠잠했다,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결론적으로 문제가 있을 때마다 사람 찾아다니지 말고 주님을 깨우는 일하는 길을 소원합니다. 그 말은 주님께 기도하라고 말이에요. 주님이 그러면 역사할 수 있도록, 역사하실 수 있도록.
내가 도울 수 있는 건 한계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실, 도와주실 때만이 가능한 거예요. 아멘이시죠? 어, 주님의 도움으로 받는 이러한 복된 우리 세부찬 모든 우리 동역자들 또 사역자들의 일을 소원하여 그래서 오가면서 뭐 기도하시고 또 기도하시고 그래서 주님이 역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면 반드시 이천이십오 년도는 우리 해가 됩니다. 주님 역사하시면 됩니다. 주님을 깨웁시다. 역사가 있습시다. 주님을 깨웁시다. 그렇다 그러면 오늘 이제 설교 끝이죠. 그래서 우리가 큰 광풍 만날 때 살다 보니까 문제들이 있어요? 없어요? 있죠. 이 문제 해결하면 또 이 문제가 또 대기하고 있어요. 이 문제 또 해결했다면 그 다음 문제가 다 대기하고 있어요. 저로 말하면 이 집사님 문제 해결했다면 저 집사가 또 대기하고 있어요. 저 권사 해결했다면 또 저 권사가 다 대기하고 있어요. 그렇잖아요. 인생 자체가. 네, 뭐 그럴 때마다 큰 광풍 만날 때마다 주님을 깨우는 이라는 우리가 길을 소원합니다. 우리 합심을 한번 기도하는데 주님 역사 해달라고 우리 한번 간절하게 우리 한번 기도하는 우리 한번 시간 우리 한번 가져볼까요? 주 역사 해달라고 동성으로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은혜를 감사 감사 감사합니다. 영광 받아주시고 높임 받아 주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 주님 감사 감사 감사하고 복되게 도와 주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 역사하시고 역사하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은혜를 감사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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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되게 하심을 감사하고 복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성령으로 역사해 주옵소서. 성령으로 역사해 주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일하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일하시기를 원합니다. 주의 성령으로 역사해 주옵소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님 일하시옵소서. 주님 일하시옵소서. 주님께 시간도 간절히 간구하오니 결박이 풀어지는 역사가 있게 도와 주옵소서. 주님 일하시옵소서. 여러분 문제가 있을 때마다 사람 찾아가지 말고 주님을 깨우세요. 주님께 기도하세요. 주님 일하십니다. 일하십니다. 부르짖으라 부르짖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우리 한번 두 손 들고 응답하리라 응답하리 그고 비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다시 한번 우리 한번 고백하는 마음으로 내가 주를 향하여 기뻐하리라 기뻐하리라.
나를 사랑하시는, 나를 사랑하시는 나의 주 그리스도, 십자가의 보혈로, 십자가의 보혈로 내 죄 씻어주시는, 내 죄 씻어 어떤 하나님, 용서의 주 하나님, 구원의 주 하나님, 기뻐하여라, 기뻐하여라. 주님으로 인하여 우리 기뻐했으면 좋겠어요. 주님이 계시잖아요. 감사하여라, 감사하여라. 놀라운 일 내게 두 손 들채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도 손들어 싸우니 긍휼과 자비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살다 보니 이런 큰 문제가 또 찾아오네요. 이럴 때마다 우리가 주님을 깨우는 우리 모든 우리 동역자들에게 도와주시고 사역자들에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렇습니다. 기도해야 할 일은 이와 나가지 아님을 알고 있습니다. 성령으로 역사해 주옵소서. 우리 임원진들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고 특별히 우리 대표회장님에게 능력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